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오십이 주 최저가입니다. 십사 년 연속 배당 주식인데요. 저 피이알의 안전한 주식입니다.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꼬북꼬북 가시죠. 투자의 시작이 되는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매출액은 상승 추세입니다. 오 년 동안 일 점 이 배 상승했습니다. 오 년 연속 영업이익의 영업이익률도 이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로 안정적입니다. 물론 고부가가치 사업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당기순이익도 이천이십이 년이 제일 높습니다. 특별한 부분이 있다면 이 주식은 유월 결산법인입니다. 십이월 반기 보고서 확인이 필요하죠. 분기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최근 매출액은 보합 추세입니다. 그래도 최근 모든 분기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잘 기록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매출과 영업이익은 모두 하락했습니다. 주가가 하락했다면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실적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 년 평균 알오이는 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미래 성장성이 높은 산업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영업이익률 자체도 낮기 때문이죠. 그래도 이 주식은 안전해 보입니다. 우선 부채 비율이 삼 년 동안 삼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기준 삼십삼 퍼센트 부채 비율을 기록 중이지요. 낮은 부채 비율과 높아지는 유보율은 좋은 재무 안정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아세아텍 주식입니다. 오십이 주 최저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표이사 부분을 봐야 합니다. 이 주식은 예전에 스마트팜 관련 주식을 찾다가 보았는데 오십이 주 최저가를 기록하면 분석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기계 관련 업종인데 정확하게 말하자면 농기계 관련 주식입니다. 배당 주식이고 시가총액은 천억의 절반 오백억 수준의 소형 주식입니다. 재무제표는 좋습니다. 좋은 재무 안정성도 가지고 있는 주식입니다. 그런데 아세아텍 주식은 십 년 동안 주가 변동이 거의 없는 주식입니다. 거래량을 보더라도 특별한 상승이 보이지 않습니다. 일단 황금 거북이 같은 비인기 주식이라고 생각됩니다. 종합 농업기계 전문 메이커 회사입니다. 소형 농기계 사업에 진출하고 있고 높은 시장 점유율을 선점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기업 개요의 황금거북이는 숫자가 있는 것을 좋아하는데요. 높다고는 하는데 몇 퍼센트를 선점하고 있는지 확인이 어렵습니다. 확인할 수 없는 정보는 부정적인 요인이 될 수 있지요. 주요 주주가 사십 퍼센트 보유 중이고 유통주식이 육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경영권 방어가 될 수 있을지 걱정됩니다. 시가총액도 낮기 때문입니다. 수출 비중을 확인해야 미래 성장성을 더 정확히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력 매출은 농업용 기계입니다. 그런데 구십구 퍼센트 내수 매출입니다. 주력 기종인 다목적 관리기는 전세계 생산 판매 일 위 제품이라고 인정하고 있는데 수출 비중이 매우 낮습니다. 모르는 분야에서 일 위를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지요. 황금 거북이처럼 주식시장에서도 한국 증시에 저평가된 배당 주식을 분석하는 것과 비슷해 보입니다. 주주총회를 가도 저밖에 없는 경우가 많은 것처럼 모르는 분야에서 일 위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수출 비중이 낮은 주식은 미래 성장성이 낮겠죠. 아세아텍은 기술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름에 테크가 들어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연구개발 비용은 삼 년 동안 감소 중입니다. 미래 성장성이 하락하는 요인이 됩니다. 그리고 아세아텍은 아세아그룹에 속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참고로 아세아그룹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아세아 시멘트와 아세아 제지까지가 아세아 그룹입니다. 그리고 아세아텍은 매출액 대비 연구개발 투자 비중도 낮은 수준이죠. 아세아텍 투자를 할 때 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김신길 창업주가 칠십육 세 고령이라는 점입니다. 가업상속 공제 리스크가 존재하는데요. 문제는 공동대표 이사를 맡고 있는 아들이 주식을 보유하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엔 이천이십육 년 구월 임기 만료일까지 가업상속 공제를 천천히 준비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주가가 계속 낮게 유지될 가능성이 높지요. 경영자 입장에서는 상속세를 최대한 덜 내는 것이 좋으니까요. 이렇게 따지고 보니 삼성전자는 주가가 많이 오를 때 상속세가 확정돼서 상속세를 많이 냈던 것 같습니다. 아세아텍 주식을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아세아텍은 업종 평균보다 낮은 피이알을 기록 중입니다. 오 년 기준으로 보아도 제일 낮은 수준이지요. 그럼 피비알은 어떨까요? 피비알은 영 점 삼육 배를 기록합니다. 주식가치보다 자산가치가 약 세 배 정도 많다는 뜻입니다. 오 년 기준으로 보아도 낮은 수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피이알과 피비알은 저평가 구간입니다. 황금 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부분을 보겠습니다. 아세아텍은 배당 성향이 낮습니다. 재무제표가 좋은데도 불구하고 배당은 조금만 줍니다. 배당 수익률은 그래서 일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지요. 아세아텍 주식에 투자하면서 배당금으로 생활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황금 거북이 같은 배당금 생활 투자자에게는 매력이 떨어지는 주식이지요. 배당금은 상승 후에 삼 년 동안 보합 추세입니다. 배당금은 십사 년 연속 지급하고 있고 배당금은 여전히 작지만 조금씩만 상승 중입니다.
아까 시장 점유율이 높다고 기업개요에서 보았는데요. 아세아텍은 이천이십삼 년 국내 농기계 시장에서 티와이엠, 대동, 엘에스엠트론에 비해 작은 시장 점유율을 기록 중입니다. 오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이 삼 년 동안 하락하고 있지요. 수출 비중도 낮은데 국내 시장 점유율이 하락한다는 것은 부정적인 투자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농기계 산업의 특징이 있습니다. 한국은 식량 자급률이 삼십 퍼센트 이하인 국가입니다. 중국보다도 낮습니다. 미국은 식량 자급률이 백 퍼센트가 넘는 국가이지요. 이렇게 식량 자급률이 낮아서 가격 경쟁력까지 떨어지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정부의 지원이 필요한데요. 하지만 정부 지원까지 감소하고 있습니다. 정부 지출이 감소하면 아세아텍의 매출도 감소할 수 있지요. 결국 실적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정부 관련 사업을 하는 주식은 큰 금액을 투자하기가 어려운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대표이사가 고령이며 가업 상속 리스크가 있습니다. 경영자 입장에서는 낮은 주가를 유지해야 좋습니다. 낮은 시장 점유율에 미래 성장성도 낮은 사업입니다. 연구개발 활동도 줄어들었고 수출 비중도 낮습니다. 저 PER, 저 피비알의 십사 년 연속 배당 주식이기는 합니다. 현재 주가는 저점 구간이자 저평가 구간은 맞습니다. 저평가 구간은 천팔백 원부터 이천이백 원 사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황금거북이는 아세아텍 주가가 크게 변동할 이슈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횡보를 더 할 것 같아 보이네요. 황금거북이의 아세아텍 주식 요약노트입니다. 매출은 이천이십삼 년에 감소했지만 이익은 꾸준하게 기록 중입니다. 재무 안정성도 좋고 오십이 주 최저가를 기록 중이죠. 배당 연속성은 있지만 배당금이 매력적이지는 않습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에 잘 맞는 주식이죠. 그러나 미래 성장성이 떨어지는 주식입니다. 황금거북이는 아세아텍 주식에 대해 별점 육 점 오 점을 제시합니다. 투자 의견은 관심 의견입니다. 가업상속 리스크의 비인기 산업 분야에 있기 때문이죠. 비인기 주식에 가업상속 리스크가 있는 주식입니다. 소형 주식인데다가 수출 비중도 낮습니다. 무엇보다 시장 점유율도 기업개요의 설명과는 다른 모습입니다. 재무제표나 재무 안정성을 보면 분명 좋은 주식은 맞습니다. 하지만 주식 투자에서는 여러가지 요인을 함께 봐야 좋은 투자가 될 수 있지요. 여러분의 소중한 답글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 주세요. 배당 주식을 좋아하고 투자하고 공부하는 황금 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